웃어, 미소, 미소.
웃으면 더 어색해. <laughs>
두 분은 치열이 고르셔서 웃어도 좋아요. 안 대표님까지 세 분 다.
자, 쌀쌀한 날씨에 오늘 또 미용인 여러분들 하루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지난 해부터 미용 재창업과 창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죠. 창업을 하기 전에 사업계획서를 충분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그 사업계획서대로 진행을 해 주시면서 인테리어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인테리어까지 마무리를 하고 난 다음 저희가 오픈해야 되지 않습니까? 손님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 손님을 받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들이 있죠. 오프닝 마케팅.
그렇죠.
그 마케팅, 오프닝 마케팅에 대해서 인테리어까지 잘 해놓고 오프닝 마케팅이 없으면은 상당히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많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오늘 김승영 대표님을 모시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난 이 앞전 회차까지 인테리어까지 마무리해놓고 이제 오픈을 해야 됩니다.
네.
일반 어느 업소든지 오픈을 하고 난다라면은 그 다음에 소비자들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마케팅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마케팅, 우리 개인샵 10평 규모의 개인 미용실에서는 어떠한 방법들의 오픈 마케팅이 유효적절하게 잘 먹힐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먼저 미용실을 계약하기 전에
네.
일주일 동안 그 미용실 앞에서 일주일 동안 하루 종일 그 미용실 앞을 지나가는 고객들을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네. 유동인구들을,
유동인구를. 나이는 몇 살 때, 남자, 여자, 그 다음에 헤어스타일을.
남녀노소, 연령,
그런 걸 갖다 분석표를 만들어서 체크를 하는 거예요.
네.
그것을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내가 마케팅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계획을 세울 수 있어요. 그게 없으면 세울 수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 샵을 오픈해서 직원들한테 처음에 미용사가 취업을 해서 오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손님을 주지 않습니다.
네.
일주일 동안 동네를 돌으라 그래요.
아.
손님 일주일 동안 안 주고 동네를 돌면서 동네에 있는 분들이 이 샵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어떤 머리를 했었고 나이대는 어떻게 되며 저 고객들한테 내가 어떤 머리를 해주면 되겠다 라는 걸 먼저 찾아내야 돼요. 그러니까 고객이 오면 고객의 머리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머리를 미리 준비하고 있다가 그 고객들한테 제시를 해줘야 되는데 고객한테 끌려가고, 그러니까 고객에 대한 분석을 하지 않으면 그 동네 그 샵 앞을 지나가는 고객에 대한 분석을 하지 않으면 고객한테 끌려다녀요.
네.
그래서 먼저 취업을 하게 되면 동네에서 일주일 동안 고객을 안 주고 돌아다녀요. 가슴이 쓰리죠. 그래도 그렇게 합니다. 마찬가지로 오픈한다라고 하면 최소한 일주일 동안 내가 미용실 문 열고 닫을 시간, 그 시간 동안 그냥 거기서 있었어요. 일주일 동안. 그리고 나면 내가 어떻게 마케팅을 해야 되고 어떻게 고객을 받아야 되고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는지가 보여요. 안 보이면 어떻게 돼요? FDA로 오면 돼요.
아.
모르면 일주일 동안 거기서 샵 앞을 지나가는 사람 먼저 보고 분석표를 만드세요. 첫 번째. 그것이 돼야지만이 그 다음 얘기를 들을 수가 있어요.
철저히 데이터를 만들어 작성을 하고 난 다음에 공략을 해라.
그렇죠. 감각으로 그냥 기분으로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러다 보면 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저희가 전문적으로 상담을 했는데 이거는 불가능한 거죠. 그러면 반드시 오픈할 때 일주일 동안은 고객에 대한 분석을 해라.
근데 대부분 창업을 할 때 그런 것들 정도는 이 유동인구나 흐름이나 또 연령층이나 이런 것들 대부분 파악을 하고 진행을 하지 않습니까?
파악을 하고 하는데 정확하게 물어보면 오픈할 때 샵에 딱 가서 고객이 왔는데 어떤 머리를 해줘야 되는지 상담을 하지 않습니까?
네.
상담을 못해요. 말은 파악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근데 그냥 가만히 서서 사람이 많이 다니는지 안 가는 것만 봤지 헤어스타일 분석도 안 하고 나이대도 분석을 안 하고 그 고객이 왔을 때 어떤 머리를 해줄 것인가 역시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지나가는 것만.
그러니까 상담하는 걸 보면 오픈하는 샵에 가서 상담하는 걸 딱 보면 준비가 돼 있는지 고객을 분석했는지 안 했는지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아.
좀 더 디테일한 것들까지 분석을 하고 난 다음에 승부수를 던져야 된다.
그렇죠.
네. 근데
그런 부분이 있어야지만이 오픈 마케팅을 할 수 있어요.
이 대다수 샵을 오픈하고 난 다음에는 세일 작전으로 진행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처음에는 세일을 하는데 가능하면 세일을 하지 마세요. 그게 굉장히 나쁜 건데 그 금액을 고정시키는 부분에서 나쁜 건데 차라리 선물이 훨씬 좋습니다.
선물이 좋다.
세일보단 선물이 훨씬 좋습니다. 고객들이 머리를 하고 싶어 할 때가 머리를 감고 샴푸를 할 때 그 옆에서 미용실에 관한 딱 보이면 나 머리 할 때 됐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건을 하나 주는 것이 생각보다 세수를 하고 난 후에 수건을 사용하다 딱 보니까 미용실이 보여요. 나 머리 할 때가 됐구나. 이런 거예요. 내가 빗을 빗으려고 딱 그랬는데 빗에 미용실이 있어. 아, 내가 머리가 때가 됐구나 라고 생각을 떠오르게 하는 거죠.
그러죠.
그래서 할인보다는 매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용품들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용품들이 훨씬 더 좋다.
예를 들어서 어떤 집도 많아도 수건을 안 버려요. 그 대신에 좋은 수건이 되겠죠.
그러죠. 예.
허접한 수건을 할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낫고. 저도 어디 가서 받을 때 수건 같은 건 절대 안 버립니다.
그렇죠. 내가 써야 되니까.
네. 네. 근데 빗 같은 건 버릴 수 있어요.
근데 조금 고급스러운 빗이라면 브러쉬라면은 안 버리죠.
안 버리죠. 평생.
근데 대다수 우리 미용실에서 오픈 기념의 이 기념품이라고 보면은 참 이런 말씀드리기가 좀 무안합니다만은 좀 싸구려들 많이 선택을 하거든요.
네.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예, 결과적으로 뭐 이 헤어 에센스 그 가정마다 몇 개씩 다 있어요.
맞습니다.
하도 여기서 똑같은 것만 주다 보니까.
헤어 제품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이게 결국은 조금 이 비용이 지불되더라도 소비자들이 버리지 않고 그걸 기억할 수 있는 것들로 가주는 게 좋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옛날 미용실 할 때 책을 만들어서 고객들이 왔을 때 책을 줬습니다.
그래요?
네, 시집도 만들고 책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그 책을 지급했고 지금도 아직 집에 책이 있습니다. 기념으로 갖고 있는 게 4권이나 있는데 4권을 만들었습니다.
그거 좋은 방법이네요.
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3회에 걸쳐서 창업, 재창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창업을 이미 미용실을 하시고 계신 분들이라도 3년 주기로 한 번씩 분위기 쇄신을 해주는 게 좋다.
그렇죠. 그 패션이기 때문에 미용이 생활용품일 때는 안 해도 됐습니다.
네.
근데 이미 우리가 선진국이 됐다는 것은 패션 상품이 패션으로 바뀌었어요.
패션으로 자리 잡았다.
패션이기 때문에 재오픈의 개념을 갖고 거기를 변화를 주지 않으면 고객들이 지루해합니다.
그럴 수도 있죠.
네, 반드시 미용은 패션입니다. 그래서 지루해하지 않다. 그래서 아까 먼저 번에 방송에서 인테리어도 역시 패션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인테리어 바꿉니다.
네, 패션.
백화점 같은 경우는 얼마 만에 바뀌는지 아십니까?
뭐 많은 분들은 15일 간격으로도 진열대도 싹 바꾸고,
최소한 백화점 전체 차원에서 봄하고 가을은 무조건 인테리어 바뀝니다.
그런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봄, 가을에, 예.
완전히 바뀝니다. 인테리어.
그런 식의 형태로 잡아갔을 때만이 소비자들은 훨씬 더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패션이라고 인정하고. 맞습니다. 네.
자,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만은 이미 미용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3년 이상이 됐다라면은 전체를 바꾸기 이전에 조그마한 부분들의 어떤 포인트라도 가미를 시켜줌으로 인해서 소비자들한테 감동을 줄 수 있는 쪽으로 가야 된다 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자, 그럼 그 감동을 주고 난 다음에 오프닝 마케팅으로는 좀 너무 진부한 그 미용실에서 좀 가격이 낮은 그 헤어 오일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고 정말 고객들이 감동하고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것들로 상품을 제공해 드리자.
그렇죠. 그게 할인보다 낫고요.
그렇게 하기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다.
낫다. 네.
야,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소비자들이 기억에 남는 상품을 받고 나서 그 미용실을 기억할 수 있다라는 것은 결국은 고객의 마음을 확보를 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얻은 거죠. 네.
그 다음에는 이제 결국은 우리 미용실에서 원장님이나 디자이너분들이 펼칠 수 있는 기술을 어떻게 전개해 줄 것인가에 따라서 단골이 될 것이고 또 떠날 것이고 가 결정될 것이고.
그렇죠. 그래서 오픈샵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동안 아까 고객들이 사진을 찍고 지나가는 사람 고객을 분석한 다음에 내가 미리 준비한 헤어스타일이 있습니다.
네. 네.
내가 미리 준비한 헤어스타일만 해주는 겁니다. 고객이 원하는 것보다는 가능하면 내가 준비했던 것만 해줍니다. 왜냐하면 고객이 와서 요구하거나 이래서 내가 안 해봤던 걸 하게 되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높아지죠.
근데 내가 잘하고 잘할 수 있는 것, 했던 것, 그것을 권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일단 못한다는 소리는 안 듣습니다.
그러죠. 근데 그런 경우 고객분들이 내가 원하는 게 아니다라고 거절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준비를 아까 일주일 동안 고객을 분석해서 준비한 것이 내가 준비가 잘 돼 있는 사람이라면 그것을 할 수 있게끔 하거나 또는 공부를 해서라도 그런 스타일을 준비해야 되는 거죠.
만들어야 된다.
그렇죠. 그러면 그런 것이 됐다고 전제하에, 그렇지 않으면 내가 무리하게 해서 망가지는 것은 안 돼요. 예를 들어 보면 고객이 와서 아이롱 파마를 해달라고 얘기합니다.
네.
나 안 해봤어. 그리고 자신이 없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객이 아이롱 퍼마를 해달라니까 해줬어.
네.
그리고 망가뜨렸다.
망가뜨렸다. 그건 치명적이죠.
그냥 끝납니다.
네, 치명적이죠.
그리고 대부분의 오픈할 때 오는 고객들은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것을 좋아하는 고객들입니다.
맞죠.
네, 그런 고객이 와서 머리하고 나서 반드시 어떻게 돼? 소문을 굉장히 많이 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자신 없고 못하는 것을 안 하고 다른 쪽으로 돌려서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갖다 고객이 원한다고 해서 했다가 망가뜨리면 치명적입니다.
네. 그래, 치명적이죠.
네, 그래서 오픈할 때는 반드시 준비된 것만 해라.
결국은
준비된 것만.
내가 자신 있는 것들로 밀어붙이고 그 밀어붙인 그 스타일들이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게끔 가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네. 네. 그렇죠. 특히 이제 염색약이라든가 퍼머 같은 데서 이제 준비가 안 돼갖고 하다 보면은 그런 실수를 아주 많이 합니다.
네. 많이 볼 수밖에 없겠죠.
그럴 때는 자연스럽게 펌이나 염색은 다음번에 해드린다고. 오늘은 처음 오셨으니까 커트만 해준다는 방식으로 그 부분을 자연스럽게 넘어가고 <laughs> 다음번에 해줄 수 있게끔 차라리 그것이 더 좋습니다.
근데 그런 아이론펌을 해달라고 했을 때 이 미용사 입장에서 거절을 하게 된다라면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야, 실력 없어서 안 하는 거야? 라고 판단할 수가 있을 것이라고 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서 망가뜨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네, 내가 아이롱 퍼머는 전문이 아니다.
그게 낫다.
도리어 나는 물퍼머가 더 전문이기 때문에 아이롱 퍼머보다 더 좋은 물퍼머를 해주겠다.
디자인 펌으로 가겠다. 펌으로.
그리고 만약에 아이롱 퍼머를 하려면 주변에 잘하는 샵이 있는데 거길 가라 라고 도리어 얘기를 해줘. 그럼 고객은 어떻게 생각해? 아이롱 퍼머보다 더 좋은 건가 보다.
그럴 수도 있겠네.
네, 그러니까 안 되는 것을 억지로 해주려고 하다 보면 큰 문제가 일어나니까 할 수 있는 건 내가 잘하는 것 위주로, 그리고 차라리 다른 샵을 소개해 주는 것이 더 전문가처럼 보이고 절대 고객이 안 떠납니다.
네.
한번 해보세요.
잘 들으셨습니까? 창업이나 재창업을 하시게 된다라면은 충분한 사업계획서를 가지고 진행을 해주시고 그 사업계획서 안에는 인테리어에 대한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또 그 지역에서 오픈을 하고자 할 때는 미리 그 지역을 파악을 하고 난 다음에 사업계획서를 작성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이 롱런할 수 있는 기본 틀이 된다라는 것을 명심해 주시길 바라고요. 예, 저희들이 여러분들한테 도와드릴 수 있는 것들은 이런저런 것들에 대한 것들도 있겠지만은 금방 우리 김신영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의 어떤 사은품이나 뭐 마케팅에 따른 이 전략이나 또 그 지역에 따른 뭐 위치, 봐줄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렇죠.
저희 FDA 미용 강사 협동조합에서는 저희 미용인들이 정말로 행복하게 일하고 또 보람 있게 일하고 또 가치 있게 일할 수 있는,
아, 그렇게 말하면 힘드니까 쉽게 한마디로 딱 돈 벌 수 있게.
아 그래요? 아, 돈 버는 방법, 돈 버는 미용실을 여러분들한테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잘 들으셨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 주셔야 되죠? 이 방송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아래로 나가는 전화번호나 이 방송 밑에 채팅창에다가 연락을 주시게 된다면 저희들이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모셔서 같이 이런저런 토론을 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수고해 주신 우리 김신영 대표님, 우리 이 시청자분들에게 또 전해드릴 말씀 있으십니까?
네. 그리고 계약을 하면 미용실 오픈하기 위해서 계약한 날부터 마케팅이 들어갑니다.
계약한 날부터입니다.
네. 그러니까 미리 계약을 하기 전에 전단지나 또는 현수막을 만들어 놓고 계약을 하자마자 갖다 붙이는 거예요.
미용실이 네, 그렇죠.
근데 대부분이 오픈하고 미용실 인테리어 다 끝나고 오픈하는 날 며칠 지나서 현수막을 만듭니다. 그것이 아니라 계약을 했을 때부터가 마케팅이 들어가요.
나는 이 지역에 미용실을 오픈하고자 할 때는 그 지역에 프랭카드라도 걸어주고 또 그리고 나서 길거리에서 전단지라도 하나씩 뿌려주고 또 띠를 두르고 우리 FDA 미용 강사협동조합이 여기 오픈합니다 라고 시위도 하고, 그러죠.
그렇죠. 그리고 인테리어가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 바닥도 좀 쓸고 청소도 좀 해주고 동네
시위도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저희 FDA 미용 강사 협동조합이 자리를 잡을 수 있게끔 만들어 가야겠죠.
도와주는 거죠. 지금 목소리가 너무 커요.
아, 흥분하면 좀씩 커지고 있습니다.
놀랄 것 같아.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을 꼭 기억해 주시라는 것, 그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절대 화가 난 것은 아닙니다.
화가 난 게 아니라 너무 자신 있어 보여서.
내 자신 있게.
<laughs> 그러면 중요한 것이 현수막을 답니다. 또는 배너를 만들어요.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어떤 내용을 넣을 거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죠.
그냥 현수막만 만들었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내용을 뭘 할 것이냐.
그 부분들은 저희 FDA 미용 강사 협동조합에서 또 무료로 제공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막걸리 강사님.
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오늘 또 이 방송을 시청하신 우리 미용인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날씨가 소창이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아주 오래도록 좋아하는 미용을 계속 할 수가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김시영 대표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또 해드릴 수 있다라면,
네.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네, 네, 따끈따끈한 걸로.
따끈따끈한 거. 바로 돈이 드는 거.
네,
네. 자, 그러면 현수막을 걸었어요.
네, 네.
또는 배너를 겁니다. 그러면 원장님은 미용실을 홍보하고 싶은 거예요? 원장님 자신을 홍보하고 싶은 거예요? 고객은 미용실 인테리어에 관심 있는 거예요? 원장님에 관심 있는 거예요?
네, 어차피 처음 그 지역에 가서 오픈을 하게 된다라면은 저에 대해서는 또 소비자들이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인테리어를 보고 오는 고객이 중요한 겁니까? 아니면 원장이 누군지를 알고 오는 것이 중요합니까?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것을 광고를 해야겠죠.
그렇죠.
홍보를 해야 될 것이고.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미용실을 홍보하지 말고 사람을 홍보하는 거예요.
네.
옛날에는 미용실을 홍보했어요. 이제는 사람을 홍보하는데 사람을 어떻게 홍보하냐? 자기가 잘하는 컨셉을 가지고 홍보합니다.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컨셉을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원장님을 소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내가 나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나를 자랑해 주는 것. 이게 중요하죠.
자, 그 역할을 FDA 미용강사 협동조합에서 해드릴 수가 있습니까?
해줄 수 있죠.
네, 들으셨죠? 해줄 수 있습니다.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미용 강사 협동조합의 조합원이 되시면 됩니다. 다 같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가 돈 버는 미용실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용실을 하고 있는 원장님 중에서도 뭔가 불만이 있다면, 샵 경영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재오픈 차원에서 한번 방문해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